찬송가 구십사 장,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말씀은 아가서 팔 장 말씀입니다. 아가서 마지막 장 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워노라. 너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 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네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예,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예, 주여 오시옵소서. 예, 우리의 인사가 기도가 되고 삶이 되고 증거가 되고 예, 주여 오실 길을 예비하는 시온의 대로를 여는 오늘 하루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아가서의 마지막 장인데요. 예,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이 완성되게 하소서. 예, 사랑 이야기죠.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 그래서 아름다운 노래 아가서. 어, 그래서 사랑이 예, 마지막 절정을 이루는 팔 장인데, 예, 그래서 사랑이 완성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예, 더 깊어지는 사랑에서 이제 완성까지. 자, 완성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아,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 사랑을 이야기하고 또 사랑을 사모하고 그래서 사랑하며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이 사랑이 성경 전체의 요약이다. 모든 계명의 요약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사랑의 절정, 완성이 뭘까? 자, 첫째 사랑은요, 예, 가족 같은 사랑으로 완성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가족 같은 사랑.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아멘. 아, 이건 여인이 예, 남자에게 주는 고백이죠. 아, 당신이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그래요. 예, 오라비를 이야기합니다. 오빠를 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을 것이다. 우리론 잘 이해가 되지 않죠? 예, 밖에서 입을 맞춘다. 예, 부부간에 입 맞추는 거는 누가 뭐라고 하지 않죠. 물론 우리로서는 예, 이렇게 길거리에서 서로 입을 맞추는 거는 뭐 예사로운 일은 아닌데, 아, 아, 그러나 부부니까 입을 맞출 수 있지만 우리 문화에서 남매 간에 입을 맞춘다. 그것도 또 우리는 어색한 문화예요. 근데 이들 당시의 문화로서는 예, 가족끼리 입 맞추는 건 자연스러운데 남녀 간에 입 맞추는 건 어색하게 생각한 거겠죠. 자, 그래서 그 당시 문화로서는 차라리 우리가 예, 남매였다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족 같은 그러한 사랑으로 승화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 남녀의 이 사랑의 절정을 한번 생각해 봐요. 그리고 가족 또는 남, 어, 우리가 얼마나 가까우냐 이걸 촌으로 따지잖아요. 마디촌자. 그래서 부모와 나는 몇 촌이죠? 일촌입니다. 일촌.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셨어요. 그래서 한 매듭이잖아요. 한 마디입니다. 일촌이에요. 그럼 형제간에는 몇 촌이가 되죠? 이촌이 됩니다. 나로부터 부모로 올라가고 부모에서 형제까지 일촌, 이촌이 되는 거예요. 예. 삼촌은 예, 또 나로부터 부모, 부모에서 사촌 해가지고 또 삼촌이 되고 사촌. 이게 마디거든요. 얼마나 가깝냐. 예. 가장 가까운 게 일촌이잖아요. 나와 부모. 근데 더 가까우면 일촌보다 더 가까운 건 뭐겠어요? 영촌이라고 말하면 되겠어요? 나와 나는 가깝잖아요. 하나잖아요. 예. 그러고 보면 성경적으로 볼 때 부부는 얼마나 가까운 거겠어요? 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나 지난 수요일 날 처음 생각해 봤어요. 와, 답이 있구나. 성경적으로 보면 예, 닭이 먼저죠. 하나님께서 알을 먼저 창조하신 게 아니고 예, 각기 종류대로 모든 동물들을 예, 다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겠습니까? 이제 알을 낳는 새는 알을 낳는 거죠. 성경적으로 보면 닭이 먼저다. 그럼 성경적으로 보면 부부는 몇 촌이에요?
영촌이잖아요, 영촌. 내 갈빗대에서 빼서 살을 채워서 예, 붙여주셨으니까 본래 내 몸이잖아요. 부부는 한 몸이다. 곧 무촌이고 한촌인 거죠. 그래서 뭐 세상도 부부는 무촌이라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깝자면 한없이 가깝고 멀자면 한없이 멀고, 예. 뭐 남도 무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자기 자신도 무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 아무튼 여기 가족 같은 사랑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랑이죠. 왜냐하면 한 몸인 거예요. 자, 여기까지 승화될 수 있다고 한다면, 예, 이게 사랑의 절정이 아닌가. 당신과 나는 하나입니다. 자, 주님과 나는 어떨까요? 주님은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또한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과 나는 몇 촌이 될까요? 예. 자, 주님이 나를 지으셨으니까 부모님이 나를 낳은 것처럼 일촌으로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내가 이제 주님을 내 안에 모셨어요. 주님이 이제 내 안에 계셔서 나와 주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가까운 거겠어요. 자, 이 정도로 예, 친밀한, 자, 이러한 사랑, 이게 사랑의 완성이 아니겠는가. 예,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당신과 내가 하나가 되는, 자, 이 사랑의 절정. 자, 두 번째 보여주는 것은요, 죽음같이 강하다 그러네요. 죽음 같은 사랑. 함께 답니다. 죽음 같은 사랑. 어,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멘. 자, 완성되는 사랑은 가족 같은 사랑이고 또 죽음같이 강한 사랑이다. 사랑을 죽음에 비유했습니다. 근데 죽음의 이미지 중에서 어떤 이미지냐? 강하다라고 표현했어요. 죽음같이 강한 것이 사랑이다. 예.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죽음같이 강하다. 죽음의 이미지가 강하다라고 하는 이미지와 연결됩니까? 예. 어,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뭐냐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 모든 사람은 다 죽음 앞에 무릎을 꿇게 되죠. 아무리 뭐 지위 고하가 어떻든, 아무, 아무런 뭐 재력이 많든, 예, 어, 있든 없든, 아무리 힘이 세든, 예, 누구나 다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게 죽음입니다. 죽음. 그러니까 죽음 앞에 다 우리는 약한 자예요. 모두는 다 죽잖아요. 예, 사랑이 그와 같이 강하다. 사랑은 모든 것을 다 이긴다. 그렇게 보면 사랑의 절정, 예, 죽음같이 강한 거죠.
어, 이 사랑, 예, 어떻게 보면 달리 표현하면 생명 같은 사랑이에요. 예, 그만큼 내 죽음을 내어줄지라도 예, 이 사랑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인 거죠. 그렇게 강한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보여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못 박으셨어요. 주님의 사랑이 이 죽음 같은 사랑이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어요. 그 사랑을 가장 가까이 보여주는 사랑, 성경에 보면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이잖아요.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고 자기 모든 가진 것을 다 내어줬어요. 예, 아버지 뜻대로 가만 냅두면 다윗을 죽이고, 예, 그리고 자기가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데 그것까지도 다 다윗을 사랑하게 내려놓잖아요. 난 네가 왕이 될 줄로 안다. 내가 왕이 되어야 한다 하면서 오히려 아버지를 말리고, 그러다 아버지한테 죽을 뻔도 보고 저주도 받고, 결국 에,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는, 자, 그러한 사랑, 이게 사랑의 절정, 완성이 아닐까. 어, 예수님도 나는 선한 목자다. 형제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랬어요. 그 사랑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주신 거고, 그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이 경지까지 사랑할 수 있다면 사랑의 최고의 수준, 수준에 오른 것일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게 주님을 위해서 내 마지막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 절인가요? 예, 나의 달려갈 길과 예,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내 생명도 마지막 줄 수 있는, 예, 그 사랑, 우리가 주님을 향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 예, 내 마지막 가장 고귀한 생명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사랑. 예. 자, 이러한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사랑이 예, 승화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을 향하여서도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도 마지막 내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 일러주는 건요, 불길 같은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함께 따라 불길 같은 사랑.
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그 다음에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난다 그래요. 마치 그 기세는 여호와의 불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그래요. 자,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질투를 또 같이 이야기합니다. 질투. 자, 질투를 가지고 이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랑은 불길과 같다. 아, 질투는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사랑은 좋아하지만. 근데 사랑은 달리 표현하면 또 질투다 라고 하는 오늘 성경의 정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질투하십니까? 질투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그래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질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버리고 다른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그래요? 질투하신다 그러잖아요. 그때 주님의 질투는 불길같이 일어나는, 예, 그 분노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사랑은 불길과다, 불길같이 일어난다. 뭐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랑은 사실 이렇습니다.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는데, 또는 내 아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만약에 배우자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예, 이거 정말 용납이 안 되잖아요. 화가 나고. 예, 그때 가질 수 있는 마음이 질투의 감정인데요. 사랑은 이렇게 질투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표현해 주는 게 뭐냐면 다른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다 라고 칠 절에 말해줍니다. 자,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다른 모든 걸 다 주어도 바꿀 수 없는 사랑. 이 사랑이 우리가 이르러야 될 최고의 수준의 사랑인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부른 이 찬송가 구십사 장에도 보면 주 예수보다 더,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도 이 세상 명예와도 이 세상 행복과도 뭐 할 수 없네요? 바꿀 수 없네요. 그랬어요. 예. 자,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고 내가 그 사랑을 알기에 내가 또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이전에 즐기던 즐거움도 또 그 어떤 유혹과 핍박도 주 섬기는 내 마음, 주 사랑하는 내 마음 뺏지도 못하고 변하지도 않는다. 예, 이러한 사랑. 이게 바로 예, 우리가 완성해야 될, 절정을 이루어야 될 우리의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아가서의 마지막 장, 이 사랑의 완성을 오늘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불길 같은 사랑. 어, 여러분 안에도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이 불길같이 일어나기를 바라고요. 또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향한 사랑도 이렇게 불길같이 일어나는, 예, 모든 것들 다 삼키기도 하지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리고 많은 물로도 이 사랑을 끌 수가 없다 그래요. 여러분의 주님을 향한 사랑을 무엇이 끌 수 있겠습니까? 예. 어, 그래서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그 사랑, 그 경지까지 이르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유혹이 있어도 어떤 핍박이 와도 주님 향한 내 사랑이 꺼지지 않는 그런 사랑, 이런 경지까지 가야 되지 않겠어요? 어제도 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저 동안가람 옆에 공원에 갔는데 한 열 분 정도 아주머니들이 날씨가 좋으니까 어제 화창했잖아요. 하늘도 높고 예, 막 모여서 막 앉더라고요. 그래서 다가갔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예, 대화를 시작하는데 그때 한 분이 저쪽에서 오면서 또 합류하는데 우리 교회 나오시는 분이세요. 예, 저 중국에서 오신 분. 예, 그게 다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신이 났죠. 예, 서로 다 아시는군요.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 한 절반 되고 여기 분도 한 절반 되고. 그래서 여기서 교회 다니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하니까 한 분이 손을 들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하고 두 분이죠. 예, 다녔던 분 손 들어보세요 하니까 또 한두 분이 손을 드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안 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꺼진 사랑이잖아요. 여기 말씀하는 뭐 이전에 즐기던 즐거움이든 유혹이든 핍박이든 뭐가 왔기에 주님 향한 나의 사랑이 지금 주저앉아 있는, 꺼져 있는 상태죠. 예. 자, 그런 수준으로 떨어지는 사랑이 아니라 그 무엇이 나를 유혹해도 그 무엇이 나를 핍박해도 흔들림이 없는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지속되는 그 사랑, 이 사랑이 우리가 완성해야 될 사랑이 아닐까. 그 무엇으로 끌 수도 없고, 예, 많은 물로도 끌 수 없고 그 무엇을 줘도 바꿀 수 없는, 내주지 않는 이러한 사랑. 자, 이러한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을 이렇게 승화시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주님과의 만남도 또 가정 안에서 또 이 교회 안에서 또 사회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그 만남과 사랑들이 점점 성장 성숙해져 가고, 그래서 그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샘솟고 흘러넘쳐서 그 사랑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천국을 일구는 그러한 우리 모두의 사랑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가서를 통해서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를 하나님 보았습니다. 하나님 일상의 삶, 일하는 중에 만나서 사랑을 시작했고, 그리고 하나님 교제하면서 그 잦은 만남과 교제 속에서 한 사랑이 깊어지고 또 허락을 받고 그리고 결혼을 하고, 그러나 위기가 찾아왔지만 처음 만남의 장소에 돌아가서 그 사랑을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전보다 더 깊어지는 사랑으로 나아가다가 이제 완성되는 그 사랑을 오늘 이렇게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도 이렇게 사랑의 움직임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아픔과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하나님 이렇게 완성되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 승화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의 믿음이 되고 또 가족이 되고 또 교회의 이 모든 만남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관계의 성장과 성숙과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재되고 하나님 그것이 흘러가 온 세상을 주님의 나라로 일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우리의 하나님 예물과 우리 모든 기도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 하나님 상달되게 해주시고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섬기는 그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피어나게 해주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교우들을 만나주시고 하나님 그 몸을 강건케 해주시고 그래서 마음도 즐겁고 하나님 삶도 건강하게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품의 자녀들, 또 장성에 나가 있는 우리 모든 아들, 딸들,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랑스러운 우리 광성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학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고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광성회를 축복해 주시고 세우신 모든 주의 종들과 우리 모든 장로님들을 복되게 해주셔서 우리 온 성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기쁨을 얻고 보람을 얻고 온 성도들의 신앙과 예배와 삶의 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하나님 광성의 목자들, 하나님 구역장 권찰님들, 또 하나님 사랑방지기들, 교회학교 모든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그 기쁨이 우리 모든 맡겨신 그 가정과 양들에게 흘러가게 해주시고 함께 즐거이 주님을 예배하고 함께 즐거이 그 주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하나님 지역사회와 나라와 온 열방을 복음으로 섬길 수 있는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시고 대통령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한마음 한뜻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저 북녘의 동포들 어서 자유케 해 주시옵시고, 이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에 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솟아서 흐르는데 동으로 서로 여름에도 겨울에도 마르지 않아 흐르게 해주셔서 온 나라 열방을 흘러 덮는 하나님 복된 우리 대한민국 이 하나님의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이 새벽을 깨우며 아버지 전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에 우리 드는 이 번제를 통해서 내 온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해주시고 온전한 번제로 아름다운 향기 주님께 올려드리게 해주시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고 주님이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아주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